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, 간만에 구멍치기 낚시하러 왔습니다. 아, 뭐 돌틈에다가 미끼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구멍치기 낚시하러 왔는데요. 오늘 뭐 대상 어종 우럭입니다. 몇 마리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또 예, 잡아보겠습니다. 채비하는 거 보여드리고 구멍치기 시작 한번 할게요. 예. 예, 자, 오늘 채비는 예, 뭐 그냥 일반 루어대 싼 거, 예, 제일 싼 겁니다. 그 다음에 도래추, 예, 요 도래추 삼 호, 삼 호에다 바늘 요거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 새우 달아가지고, 어, 새우 달아가지고, 예, 테트라 구멍 같은 사이에다 넣어가지고, 예, 우럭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시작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은 예, 그 낮에 또 구멍치기 또 한번 가가지고, 예, 또 우럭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. 좀 요즘에 안 가봤는데 좀 나올라는지 안 나올라는지 모르겠는데 네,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 여기에 구멍치기 포인트 경포 쪽에 전망대 있는데 왔습니다. 여기서 어, 또 한번 낚시 한번 해볼게요. 자주 오는 곳인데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미꾸라지를 한번 해볼게요. 미꾸라지 우럭이 잘 물어. 자, 미꾸라지를 약간 등깨기식으로 있잖아요. 등, 여기 등 쪽에 살짝 찔러가지고, 음, 여기 이렇게 찔러가지고 요렇게. 또 미꾸라지 들어가요. 자, 왔다. 자, 왔어. 자, 미꾸라지 먹고. 자, 미꾸라지 먹고. 아, 자, 한수 나왔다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방생이지. 자, 작아. 아, 이쪽으로 가. 아유, 여기, 알아서 가네, 방생. 자동 방생. 새우 쓰면은 좀 나오겠는데. 어? 아, 개가 있나? 다시. 자, 다시 들어갑니다. 음.
자, 자, 또 걸었어. 자, 이거는 놀래미다. 아, 이 놀래미 정도는 보관해도 되잖아. 아, 놀래미. 예. 아, 이 정도는 보관해야 되나? 보관했나니? 넣어서, 여기 보관할게요. 예. 자, 이 놀래미. 새우 먹고 나왔어, 새우. 아, 이 정도면 뭐 회로 먹잖아. 미꾸라지입니다, 미꾸라지. 자, 와사! 와사! 자, 아우, 이거 씨알 괜찮다. 아. 자, 미꾸라지 물고, 아, 우럭. 야, 정도는 보관해야 되겠지? 예. 예. 미꾸라지 먹고 나왔어. 자, 이 정도면 방생이나 보관이나. 방생이지. 아, 방생할게. 예. 자, 다시 가. 아이. 자, 아, 한 마리. 자, 한 마리. 자, 아, 우럭. 간만에 한손 하면 새우 먹고 나왔습니다, 새우. 야, 뭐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네. 음, 그냥 방생할게요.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다. 잘 가. 자, 오! 와, 우럭 사이즈 크다. 와, 이거는 먹을만하다. 아, 이거 미꾸라지 먹고 나왔어, 미꾸라지. 아, 미꾸라지. 아, 사이즈 괜찮다. 이건 보관. 아, 아, 보관하러 갑니다. 어, 사이즈 괜찮아.
아, 아이, 고기 몇 마리 잡아놨어. 뭔가, 어, 사이즈. 야, 우럭이. 야, 우럭이. 야, 이거 배에 걸려왔다, 배, 배. 잠깐만. 야, 배에 걸려왔다, 배. 이거, 야, 놓칠라. 아, 사이즈 좋다. 야, 배에 걸려왔다, 배. 여기 바늘에 걸려왔어, 여기, 여기. 여기. 아, 사이즈 괜찮다. 아, 아, 이거. 아, 어.
형 가다 놔보세요.
교통사고로 왔다, 야. 교통사고 옆에 역공쟁이 걸려 올라왔어. 아. 그래서, 그래서. 자, 어, 오, 사이즈 좋다. 와, 씨. 와, 사이즈 좋다. 어이. 야, 그래서 한 마리 나와주네. 아, 사이즈 좋아. 아, 아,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다. 아, 아, 사이즈 좋다. 아, 보관, 보관. 야, 씨. 손맛 봤다, 또. 아, 아. 자, 와서. 야, 와서. 야, 사이즈. 와. 어, 사이즈 괜찮아. 야, 왔어. 몇 마리째나. 아, 도루로. 완전 도루로. 아, 보관할게요. 야, 씨, 그래도 재밌다. 많이 나온다. 아, 나도 바늘 이제 채비 거의 마지막이다. 아, 야, 와서. 어, 잠깐. 고기 걸렸는데. 아씨. 어디 또 걸린 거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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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. 아, 그래도 씨알 괜찮다, 이거도. 어. 어. 속으로, 야, 이게 몇 수째인지 몰라. 아, 뜨거 오늘 많이 잡았다. 먹을 만큼 잡았다. 어. 어. 도루럭이다, 도루럭. 아, 십 분만 더 하면 가자. 야, 씨. 어, 뭐 많이 잡았다, 야, 내가. 한 근육 제대로 나오는데.
예. 지금 우리가 고기, 어? 야, 고기를, 어. 잡았어. 야, 먹을 만큼 잡았어, 먹을 만큼. 어. 그렇죠. 자, 오늘, 예, 경포 쪽 구멍치기 와가지고, 예, 아는 동생하고, 와, 그래도 뭐, 어, 뭐 작은 거는 방생하고, 예, 큰 놈들 요즘 몇 마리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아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뭐 가져가는 거 뭐 열한 수 정도 되는데, 이렇게 잠깐 사이에 한 한 시간 한 반 정도 했나요? 예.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그래도 방생까지 한 이십 수 정도 하고, 아, 큰 것만 챙겨 가지고 갑니다. 예. 좀 이따가 또 그 김밥에다가 해 가지고 또 먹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. 자, 아까 잡은 고기로 자 놓고, 놓고 우럭입니다. 우럭, 우럭 놀래미 큼직큼직하게 큼직큼직하게 네, 올리고, 회는 많아요 지금. 엄청나게 나왔어, 엄청나게. 자, 이렇게 큼직큼직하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서 겨자, 아, 이 연와사비, 예, 요거 하나 조금씩 올려주시고, 아, 다 됐나? 쭉, 예, 됐고. 자, 여기다가, 아, 초장을, 예, 초장을, 예, 이렇게. 이야, 와, 끝내주죠, 그쵸? 아, 남은 거는, 예, 남은 거는 여기다가 옆에다 놓고, 아, 음, 옆에다 놓고, 와사비 올라가지고, 음, 또 넣어서, 이래 봐라, 이거, 이거, 이거 언제 먹어보나, 형님들, 이거. 언제 먹어보나? 자, 눈여기 마세요. 자, 오늘 잠깐 가가지고 짬나게 해가지고, 예, 우럭 잡아가지고 지금 한상 했습니다. 쫙. 자, 먹고 오늘 저녁에 또 낚시 가겠습니다. 와, 끝내주죠. 예. 자, 아까 잡은 거, 예. 아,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음, 음, 인정, 음, 음, 예술이다, 예술. 음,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와, 아, 회가 그냥, 아, 음, 아, 형님들, 이 회를 막 이만큼씩이야. 이만큼씩이라고 먹는 사람은 없어. 음. 진짜 횟집 가면 이십만 원짜리다. 음. 한번 해보세요. 와, 보이시나요? 와. 음. 음. 와. 먹고 좀 자가. 음. 현장 가서 뵙겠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